한중일은 패권국이 될 수 없나? 패권국이란 단순히 강대국이 아니라 국제 질서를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유지할 수 있는 국가를 말합니다. 힘이 있고 국제 규범을 주도하며 정당성을 갖춘 나라만이 패권국이 될 수 있습니다. 힘에는 군사력과 경제력뿐 아니라 문화, 기술, 외교, 제도적 영향력까지 포함됩니다. 다른 나라들이 이를 따르도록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패권국의 핵심 조건은 6가지로 집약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경제력입니다. 세계 경제를 주도할 수 있는 압도적 생산력과 금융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글로벌 공급망, 무역, 통화의 중심국이어야 하고 기술 혁신을 지속적으로 선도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어야 합니다. 둘째는 군사력입니다. 모든 나라의 국제 질서를 지키도록 강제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군사력은 최강의 육해, 공군 군사력, 핵 억지력 및 전략 동맹 네트워크를 포함합니다. 셋째는 기술력입니다. 패권국은 산업혁명 수준의 패러다임 전환을 주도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21세기의 패권국은 AI, 반도체, 에너지, 우주, 정보통신 등 미래기술 표준을 선도해야 합니다. 넷째는 제도와 규범 설정 능력입니다. 모든 나라가 수용할 수 있는 국제규칙, 제도, 표준 등을 만드는 국가가 패권국입니다. 미국은 2차 대전 이후 WTO, IMF, UN 등의 국제기구와 제도를 설계하였고 지금까지 글로벌 룰 메이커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소프트 파워 역량입니다. 다른 나라가 자발적으로 동조할 수 있는 문화, 이념, 가치의 매력을 지녀야 합니다. 미국은 자유, 민주, 문화 콘텐츠, 언어, 교육 등에서 세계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섯째는 정치적 리더십과 정당성입니다. 다른 국가들이 리더로 인정할 수 있는 정치적 도덕성과 안정성을 확보해야 패권국이 될 수 있습니다. 내부 통합과 정치적 리더십을 확립하고 국제사회의 신뢰 속에 비전 제시 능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현재는 미국이 6가지 패권국의 핵심 조건을 고루 갖춘 나라인데 중세 이후의 패권국 계보를 보면 세계사의 중심이 어떻게 서유럽에서 미국으로 이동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중세 말부터 근세 초까지는 해상제국의 시대였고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패권국이었습니다. 15세기 말부터 16세기 초까지는 이베리아 반도의 소국 포르투갈이 항해술을 바탕으로 신항로를 개척했고 처음으로 인도, 동남아, 중국, 일본을 잇는 글로벌 해상무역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이 시기의 상징적 사건으로 1498년에 바스쿠 다가마의 인도 항로 개척이 이루어졌고 리스본이 세계 무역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토의 과도한 확장, 군사력과 재정 능력의 한계, 1589년 스페인 병합 등으로 포르투갈의 패권은 쇠퇴했습니다. 16세기 중엽부터 17세기 초까지는 스페인의 패권기입니다. 아메리카 식민지로부터 금, 은, 동을 들여오고 가톨릭 선교를 주도하는 등 제국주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 당시 스페인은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 되어 군사와 종교적 패권을 누리며 유럽 내에서 헤게모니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무역 독점 실패, 네덜란드의 독립, 그리고 1588년 영국과의 해전 패배 및 인플레이션 등으로 스페인의 시대는 저물게 됩니다. 17세기부터 18세기까지는 상업혁명과 해양 패권 이양기로 네덜란드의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17세기의 금융, 해운, 무역을 주도하며 상업과 금융 패권국이 되었습니다. 동인도 회사가 설립되고 1602년 암스테르담 증권거래소가 개장하는 등 근대 자본주의가 태동하였습니다. 이 시기에 실리주의, 종교와 사상의 자유가 확산되고 시민 중심 국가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러나 영국과의 해상전쟁에서 패배하여 영국으로 해양 패권이 이양되면서 네덜란드의 전성시대는 저물었습니다. 18, 19세기는 산업혁명과 제국주의 시대로 이 시대의 패권국은 단연 영국입니다. 영국은 산업혁명을 선도하며 해군력, 자유무역과 금융 선진화를 통해 글로벌 패권을 확립하였습니다. 런던이 세계 금융 중심지로 부상하였고 파운드화는 국제 기축통화가 되었습니다. 영국은 세계의 공장이 되었으며 해상 지배를 통해 식민지의 근대 문명, 자유주의와 의회민주주의를 확산시켰습니다. 그러나 20세기 초 1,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며 재정이 고갈되고 미국과 독일의 산업 능력이 영국을 압도하면서 해가 지지 않는 대영 제국의 위상은 쇠락하였습니다. 20세기는 산업, 군사, 이념이 복잡하게 얽혀 패권의 향방을 결정지었고 영국의 뒤를 이어 미국이 패권국으로 부상하였습니다. 미국은 2차 대전에서 승리한 1945년 이후 현재까지 압도적인 산업 역량, 자금력, 핵무기와 달러 체제를 기반으로 패권국 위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944년 미국의 주도하에 UN, IMF와 세계은행 등이 창설되고 미국 주도하에 국제질서가 확립되었습니다. 냉전시대에는 서방 진영의 맹주로 경제성장을 주도하였고 세계 분쟁 지역에 군사력을 투사하면서 국제질서를 유지해왔습니다. 미국은 경제, 군사, 문화, 기술 등 모든 분야에서 우위를 점했고 자유무역, 민주주의, 인권 존중의 국제질서를 확산시켰으며 국제통화로서 달러의 신뢰도, 할리우드와 실리콘밸리의 소프트파워와 기술력 등을 결합하여 글로벌 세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내부 분열, 중산층 붕괴, 미국의 이념과 가치에 대한 외부의 도전, 중국과 EU 등의 다극화 체제 모색 등으로 미국의 리더십과 영향력이 점차 쇠퇴하면서 글로벌 패권 지도에도 불확실성이 커지는 양상입니다. 이상 중세 이후 500년간 패권국의 역사적 계보는 포르투갈, 스페인, 네덜란드, 영국, 미국의 순으로 바뀌었고 그들의 위상은 공통적으로 혁신, 팽창, 과도한 부담, 내적 약화, 새로운 도전자 등장이라는 패권 순환의 법칙에 따라 명멸했습니다.
미국의 패권국 지위가 얼마나 지속될지, 중국의 패권국 도전이 성사될지 여부는 21세기의 글로벌 산업 및 기술 변화, 신국제 질서 등에 좌우될 전망이고 특히 디지털, 환경, 데이터의 시대를 지배할 수 있는가가 관건입니다. 디지털 영역에서는 AI, 데이터, 반도체, 사이버 안보의 주도권을 확보해야 하고 환경과 에너지 분야에서는 탄소 중립 기술, 신에너지에 대한 표준을 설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금융통화 분야에서는 글로벌 결제, 자본시장, 디지털 화폐를 주도해야 하고 국제규범 분야에서는 AI 윤리, 개인정보 보호, 무역표준 등 새로운 규칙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패권국의 리더십 하에서 모든 나라가 공존 공영할 수 있다는 신뢰가 수반되어야 합니다. 현재의 미국이 이런 추가 조건들을 충족시킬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디지털화 분야에서는 미국보다 우위에 있는 나라들이 있고 중국조차도 일부 영역에서 미국보다 앞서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미국 우선주의를 앞세워 동맹국들에게 군사비 확대 및 고율 관세를 강요함으로써 미국의 일극체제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패권의 다극화로 발전할 가능성이 점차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2000년대 이후 세계의 공장이라 불릴 정도의 강력한 제조업 능력, 군사력의 현대화 및 양적 팽창, 디지털, AI, 신에너지 산업의 확장 등을 통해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일대일로 정책으로 세력권을 넓히고 위안화의 국제화를 시도하며 브릭스를 통해 글로벌 리더십 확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심 질서에 대한 대안 질서 구축을 위해 기술, 경제, 지정학의 3박자 전략으로 패권국 지위를 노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구 감소, 공산당의 과도한 통제, 규범의 정당성 부족, 미국과 주변국의 견제 등은 중국의 패권 도전을 제약하는 요인입니다. 특히 강압적인 외교 정책과 서유럽 국가들의 가치에 역행하는 중국몽이 중국의 패권국 도전을 제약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패권의 유형에는 하드파워 패권, 소프트파워 패권, 복합적 패권 등이 있습니다. 하드파워 패권은 19세기의 영국과 현재의 미국처럼 경제, 군사, 기술 중심의 지배력을 의미하며 소프트파워 패권은 문화, 가치, 외교적 신뢰 중심의 영향력으로 일본, 한국, 유럽연합 등이 소프트파워 패권국 후보입니다. 복합적 패권국은 하드파워와 소프트파워를 모두 장악한 리더로 현재의 미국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한편 지역 패권국은 영향력이 전통적인 강대국보다 약하지만 특정 지역 안팎에서 리더십을 행사하는 국가들입니다. 인도는 남아시아 지역의 경제 강국으로 지역 내에서 패권을 행사하고자 하며 인도보다 경제력이 약한 터키, 브라질, 사우디, 이란 등도 각각의 지역에서 어느 정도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인구, IT 역량, 영어권 국가 및 중립 외교를 기반으로 글로벌 영향력을 키우고 패권국처럼 행세하려 하지만 인프라 부족, 정치 불안, 불평등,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 등을 감안할 때 패권국 역량과 기반이 취약합니다. 역사상 인도처럼 국민이 가난한 나라가 패권국이 된 사례는 없습니다. 인구와 경제력을 바탕으로 남아시아에서 지역 패권국을 지향할 가능성이 있으나 파키스탄, 중국과의 긴장관계와 내부적 문제 등으로 패권국보다는 역내 강력한 플레이어 수준이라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터키는 2025년 군사력 지표에서 상위권이고 튀르크계 국가들과 연대를 강화 중이며 중동, 북아프리카 지역에 무기를 수출하는 등 군사력 및 방산 분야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리아, 리비아, 소말리아 등 동지중해와 동아프리카 지역으로 군사, 경제, 외교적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터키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해상교통로 및 에너지 회랑에 위치해 있어 여러 국제 분쟁에 다양한 형태로 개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 상황이 불안정하고 그리스와 이집트 등 주변국은 물론 동맹국과의 갈등이 존재하는 점이 제약 요인입니다. 브라질은 라틴 아메리카에서 인구, 경제 규모가 가장 큰 국가로 지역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해 왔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불안, 경제성장 둔화, 사회적 불평등 등이 장기적으로 성장 및 영향력 확대를 제약하는 요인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중동 걸프 지역의 핵심 경제 강국이며 석유 자원과 재정 여력을 기반으로 외교 안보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제 다각화, 해외 투자와 문화 외교 강화 등을 통해 소프트 파워와 경제적 영향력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석유 중심 구조의 탈피, 인구 구조와 사회 변화, 이란, 터키 등 지역 내 경쟁국과의 힘겨루기 등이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란은 중동 지역에서 시아파의 축으로 상당한 세력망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라크, 레바논, 시리아 등에서 영향력을 발휘해왔습니다. 그러나 서방의 경제 제재, 내부의 정치 경제 불안, 그리고 주변 국가의 군사적 긴장이 지속되고 있어 영향력이 제한적입니다. 이란은 여전히 중동의 강국이나 완전한 지역 패권국 위상은 점점 흔들리고 있습니다. 동아시아 지역의 상황은 어떨까요? 글로벌 패권을 기대하는 중국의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음은 분명합니다. 동남아 국가들에 대해서는 지배적 위치에 있다고 말할 수 있지만 한국, 일본과는 경제력 균형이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일본은 한때 G2의 경제력을 자랑하며 아시아에서는 유일한 선진국이었고 한국은 규모는 작지만 중국보다 산업화 선행국이고 지금도 첨단 산업과 조선, 방산 기술에서 중국을 능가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생활 수준이나 산업의 질적 수준에서 뒤처진 중국이 경제력과 군사력 규모만으로 패권국이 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반면 역사상 소국이면서 패권국으로 도약한 사례가 있습니다. 16세기의 포르투갈은 인구가 100만 명 미만이었지만 해양 탐험과 무역망으로 해상 패권국이 되었고, 17세기의 네덜란드는 인구 150만 명의 소국이면서 금융과 무역 중심지로 세계 경제의 허브가 되었습니다. 19세기의 영국은 유럽의 중진국 규모였지만 산업혁명과 해군력으로 팩스 브리태니커 시대를 열었습니다. 20세기 후반의 일본은 자원 빈국이자 태평양 전쟁 패전국이면서도 산업기술과 제조업 능력으로 경제 패권을 행사했습니다. 21세기 초에 싱가포르는 인구 600만 명 미만의 도시국가이면서 글로벌 금융 및 물류 허브로서 소프트 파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소국이면서도 패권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공통 비결이 있었습니다. 첫째, 전략적으로 중요한 해양 요충지나 교통, 무역의 중심에 위치했습니다. 포르투갈은 대서양의 출항지였고 네덜란드는 유럽 교역의 지리적 허브였으며 싱가포르는 말라카 해협에 위치해 있습니다. 둘째, 개방적 경제체제를 유지하면서 외국 자본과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런 포용 정책으로 무역, 해운, 금융을 통한 성장을 달성했고 작지만 세계와 연결된 나라였습니다. 셋째, 기술혁신과 금융 시스템을 선도했습니다. 네덜란드는 주식회사와 증권시장을 창안해냈고 영국은 산업혁명을 주도하며 해운보험과 은행업을 발전시켰습니다. 일본은 품질 경영과 린 생산 방식 등 제조기술 혁신의 선도국이었습니다. 넷째, 강력한 해상력 또는 네트워크 역량을 보유했습니다. 제한된 국토는 해상 네트워크 또는 외교동맹망을 통해 얼마든지 보완할 수 있습니다. 포르투갈과 영국의 해군력은 해상 네트워크의 원천이었고, 싱가포르의 다자 외교와 디지털 네트워크는 우호동맹을 확대하는 원천이었습니다. 다섯째, 제도적 신뢰와 효율적 통치입니다. 부패가 적고 자유로운 계약과 법치가 보장된 안정된 제도가 확립되었습니다. 힘이 약한 소국일수록 신뢰에 기반한 거버넌스로 국제자본을 유입해야 하며 싱가포르와 네덜란드가 대표적 사례입니다. 여섯째, 소프트파워와 중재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군사력이 약하더라도 중재, 협력, 신뢰의 브랜드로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싱가포르와 스위스 같은 나라가 이런 식으로 국제회의와 금융허브로서 존재감을 확보했습니다. 이처럼 소국이라도 대국들의 패권 경쟁 틈새에서 중개자 역할을 수행하거나 기술 패러다임 전환기에는 산업혁명을 선도함으로써 위상을 높일 수 있습니다. 21세기 글로벌 시대에는 무역, 데이터, 금융의 세계화를 통한 연결성이 군사력이나 경제력 규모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한국과 일본도 동아시아 지역에서 제한된 영역, 특히 소프트 파워 분야에서 패권에 도전할 만합니다. 동아시아는 일찍부터 패권 질서가 형성된 지역으로 오랫동안 중화사상과 중국 중심의 질서가 지배해 왔습니다. 중세 이전부터 명청시대까지는 중화패권의 시대로 주변국은 한, 당, 송, 명, 청의 조공, 책봉체제에 순응해야 했습니다. 중국의 황제가 천자로 군림하며 주변국을 책봉하고 주변국들은 조공을 바치고 하사품을 받는 방식의 상호교역을 수행했습니다. 문화적으로는 중국으로부터 유래한 유교와 한자, 율령제와 불교를 받아들이는 등 중국 중심의 위계 질서가 유지되었습니다. 그러나 근대 이후 서구 열강의 침략과 청의 붕괴로 중화패권 시대는 종식되었습니다. 19세기 말부터 1945년까지는 일본이 동아시아의 패권을 장악하였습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서구식 근대화를 맨 먼저 달성한 일본이 군사력을 앞세워 한국, 대만, 만주를 식민 지배하고 대동아 공영권이라는 일본 중심의 경제 질서를 확산시키며 식민지를 수탈하여 본국의 공업을 발전시키는 산업체제를 확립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의 동아시아 패권은 제2차 대전의 패배로 소멸되었습니다. 1945년 이후 1990년대까지는 냉전체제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자유진영은 미국의 패권체제 속에 통합되었습니다. 한미, 미일 안보동맹 플러스 7함대를 중심으로 한 안보망이 형성되었고 반공과 자유민주주의 이념이 확산되었으며 IMF 체제와 달러화를 기축통화로 하는 무역 질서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 틀 속에서 일본과 한국은 급속한 산업화를 달성했고 동남아 국가들도 낙수 효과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1990년 구소련의 붕괴와 함께 냉전이 종식되면서 초강대국 미국이 유일 패권국으로 부상하는 단극체제가 형성되었습니다. 1990년대 이후에는 미국과 중국의 경쟁 속에 일본, 한국, 아세안이 균형자 역할을 수행하는 다극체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중일의 위상은 중국이 패권국 도전자, 일본은 안정된 중간 강국, 한국은 전략적 소강국으로 평가됩니다. 중국은 세계 2위의 경제 규모, 국가가 전략적으로 지원하는 산업의 강력한 파워, 세계 2위의 군사력, 글로벌 남반구를 중심으로 한 강력한 외교력 등이 강점입니다. 반면 미국의 견제, 인구 감소와 고령화, 내부 통제, 국제적 신뢰도와 협력 리더십 부족 등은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이에 따라 지역 패권국 가능성은 높으나 글로벌 패권국 도약은 미국 중심 질서가 유지되는 한 제한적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일본은 정밀공업, 장비와 소재 등의 기술력, 외교 네트워크, 소프트 파워가 강점이나 인구의 고령화, 미국에 대한 절대적 안보 의존, 자민당 일당 체제로 인한 정책 혁신 부족 및 국가적 리더십 부재 등이 약점으로 꼽힙니다.
이에 따라 일본은 패권국보다 균형자 역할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으며 경제력과 기술력은 강하지만 군사력, 인구, 정치적 에너지 부족 등으로 글로벌 리더십 확보는 어렵다는 평가입니다. 한국은 첨단 산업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력, 중국보다 개방적이고 일본보다 활력 있는 체제, 글로벌 외교 네트워크, 문화패권 역량 등이 강점이나 미중 사이의 전략적 딜레마, 이념, 세대, 지역 간 갈등에 따른 정치적 리더십 약화, 중국과 일본 대비 인구 및 경제력 열세 등이 약점으로 지적됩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패권국보다는 중견 리더국으로서 국제 규범 설정, 기술 표준, 문화적 영향력을 지닌 소프트 패권국은 가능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상 한중일의 패권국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